여기가 겸재교. 이쪽이 중랑구 면목동이고요. 저쪽이 동대문구 희경동. 엘리베이터도 있고요. 지금 오후 1시 20분이고요. 여기가 겸재교 위에 있는 보. 잉어가 많이 있는데 산란은 안 하네요. 이쪽엔 한두 마리 정도 있고요. 이쪽에 도서관 만든 거 있고요. 희봉초등학교 옆에. 저쪽이 센트러빌, 동부 센트러빌이고요. 여기 심어 놓은 게 이팝나무인가요? 저 앞쪽이 중랑교고요. 이쪽에 동대문구 쪽 동양, 저기 동양이 제일 먼저 생겼고요. 동양 아파트. 그리고 이쪽에 센트러빌이 두 번째 생겼고, 저 오른쪽이 작년에 완공한 거고요. 전부 저것도 동부 아파트로 알고 있습니다. 여기가 중랑천이고요. 중랑교. 저쪽은 청량리역 쪽이고요. 이 오른쪽은 망우리 쪽이고요. 저기 충북학사 동서울도 보이네요. 동서울관. 이쪽 인도계는 거의 포장이 끝났네. 저기 중랑교, 중앙선 철교, 왕복선이고요. 이거 다 이팝나무네요. 저쪽은 신이문역 앞 상용 아파트고요. 저기 삼익 아파트. 이거는 이쪽에서 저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청량리 쪽으로 가는 도로고요. 고가도로. 이쪽에 이문동 상용 아파트. 이쪽은 중화동으로 나가는 경사로고요.
이 앞쪽이 신이문 이문철교. 여기 공사하네. 여기 의정부까지, 이화교에서 의정부까지 10.8km, 11km네요. 이쪽이 이화교고요. 이쪽이 이화교 진입경사로 작업. 여기가 이화교가 아름다운 다리입니다. 월롱교까지 1600m 넘었고요. 여기서 이렇게 삥 돌아서 이렇게 이쪽이 5월달에 장미꽃 축제가 열릴 수 있을런가 모르겠네요. 오른쪽으로 가면 태강릉, 태릉강릉. 저쪽은 석계역 쪽이고요. 이쪽이 한국철도 수도권 본부, 저 건너 중랑천 건너편에 여기에 얼마 전에 사고 났던 거, 사망사고, 의문사. 장미꽃이 아직 안 피었네요. 5월은 장미의 계절이죠. 오늘 5월 4일, 내일 5월 5일 어린이날. 차이나 계절 때문에 아직도 개학을 못하고 있습니다. 저기 석계초등학교 앞에 있는 징검다리. 이쪽은 그 뭐지? 여기가 진입로.
저쪽이 저기가 우이천이 중랑천하고 합수되는 부분이고요. 그 옆에 석계역이 있고요. 저쪽에 보이는 게 이화교입니다. 이쪽인 앞에 있는 아파트가 두산 위버. 여기가 농수버들, 천안이 농수버들이 유명합니다. 저 앞쪽이 꿈의 그린 하나에서 지었나요? 우남 왼쪽에 우남빌딩, 우남 아파트도 있고요. 자족들 오늘도 엄청 많네요. 이 앞쪽이 월롱교입니다. 저쪽이 우이동 합수, 우이동이 중랑천과 만나는 곳이고요. 지금 공사 대규모 공사 중이고요. 저쪽에 북한산이 보이네요. 북한산에서 내려온 우이천. 저쪽에 보이는 게 내부순환도로 우리 쪽으로 가는 방향이고요. 월롱교에서 우회전하면 육사 쪽으로 갑니다. 육사. 태릉으로 가는 쪽이고요. 옛날 거기 태릉 선수촌 있는 쪽이고요. 태릉 선수촌 쪽으로 갈 겁니다. 육사 거쳐서 태릉 선수촌. 이거 뭐지? 집 같은데요. 내부 순환도로고요. 저기가 태릉 입구역이고요. 6호선, 7호선 환승역. 저쪽에 북부지법이 저 도봉산역 쪽으로 옮겨갔습니다. 북부지법이.